오는 시월이면 시민들이 자유롭게 문화생활을 향유할 수 있는 시립도서관이 문을 엽니다. 덕수동 옛 포항시청사 자리에 건립이 한창 진행 중인데요. 이에 포항시가 친근감을 느낄 수 있는 도서관 명칭 공모와 함께 지식문화도시의 초석을 다질 도서관 운영 방안도 발표했습니다. 그 소식 전해드리죠. 가칭 포항시립중앙도서관이 오는 시월 개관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포항시가 도서관 명칭 대시민 공모전을 실시합니다. 포항시민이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으며 포항시 또는 시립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제안서를 내려받아 이십칠 일까지 응모하시면 됩니다. 한편 총 이백사십억 원의 예산이 투입돼 지하 일 층, 지상 육 층 규모로 건립되는 도서관은 어린이 자료실과 디지털 자료실, 일반 자료실, 문화 강좌실, 보관 서고, 시민 편의시설 등을 갖추게 됩니다. 이러한 양적 성장에 발맞춰 포항시립도서관은 올해 주요 시책 사업으로 도서관 회원 증진과 작은 도서관 운영에 내실을 기한다는 방침인데요. 특히 일시민 일회원증 갖기 운동과 독서 인증제를 도입, 시민 독서 진흥의 질적 양적 성장을 유도하며 다양한 독서 프로그램을 통한 독서 문화를 전파해 책 읽는 도시 분위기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지난해까지 조성된 서른여섯 개소의 작은 도서관을 통해 생활 근거지에서 누구나 쉽게 지식을 습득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아무리 음식 맛이 좋아도 불친절하거나 청결 상태가 나쁘면 두 번 다시 방문하기가 어려워지는데요. 포항시가 다시 찾고 싶은 관광도시 만들기를 위해 관련 업소를 대상으로 서비스 JUMP UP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은 관내 숙박 및 식품 접객업소 영업주와 종사원을 대상으로 친절 청결 마인드를 향상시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포항시는 체계적이고 효과적인 교육을 위해 전문가를 초청해 교육을 진행했는데요. 왜 변하지 않으면 안 되는가를 주제로 동종업계 우수 사례와 대표 컴플레인 사례를 소개하며 상황극 연출을 통한 행동화 훈련을 실시해 참석자들로부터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교육 우수자에 대해서는 서비스 챔피언 배지와 약속 표지판을 지급해 친절 서비스 향상에 기초를 다지기도 했습니다. 한편 시는 다음 달 오일까지 총 십오 회 교육을 실시할 예정이며 교육을 수료한 업소에 대해서는 포항시 인증 표시판을 제작해 부착할 계획입니다. 포항시의회가 을미년 새해를 맞아 지난 오일 신년 인사회를 갖고 희망찬 출발과 화합을 다졌습니다.
포항시의회 신년인사회는 이강덕 시장과 이병석 국회의원, 도의원, 전현직 시의원, 그리고 간부 공무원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칠구 의장은 이날 신년사를 통해 시민의 행복과 지역 발전을 위해 서른두 명의 의원들이 선수와 정당을 초월해 서로 혼연일치하고 시민과 의회, 집행부 모두가 화합하자고 말했습니다. 한편 시의회는 새해 의정 철학을 담은 사자성어를 화동세중으로 정하고 올해 KTX 직통선 개통과 영일만항 활성화, 강소기업 육성 등으로 창조도시 포항 건설을 앞당기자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포항시 지역사회복지협의체 제이십이 차 대표협의체 회의가 지난 구일 시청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지역사회복지협의체 위원장과 대표위원 등이 참석해 지역복지 발전을 위한 민관 공동 관심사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포항시와 포항시체육회가 칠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신규 단원 서른세 명에 대한 임용장을 수여하고 명품 스포츠도시 포항의 위상 제고를 위한 결의를 다졌습니다. 포항시가 이천십일 년 칠월부터 본격 시행해온 일상감사를 통해 최근 사 년간 이백사십일억 원의 예산 절감 성과를 거뒀습니다. 포항시는 팔 일 죽도시장에서 상인과 시민들을 대상으로 동절기 온맵시 홍보 캠페인을 가졌습니다. 이날 캠페인은 기후변화 대응, 에너지 절약, 온실가스 저감 등을 위한 사회적 공감대 형성과 실천 분위기 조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겨울에는 더없이 한적했던 죽장 산골 마을이 썰매장 덕분에 요즘 아주 시끌벅적하다고 합니다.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 개장 이후 십육 일 만에 벌써 만 삼천여 명이 다녀갔다고 하는데요. 온몸을 움츠리게 만드는 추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썰매장을 찾게 만드는 매력 궁금하시죠? 이 포항 포스팅에서 알려드립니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와! 이렇게 노랫말의 가사처럼요, 겨울이 우리 앞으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춥다고 집안에만 계신 분들 그러지 마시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곳으로 나오면요, 몸이 후끈거리고 땀띠까지 날 만한 아주 재미있는 곳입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여러분, 눈치채셨나요? 죽장 상옥마을에 자리한 전통 썰매장이 개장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지금부터 얼음을 가르며 신나게 달려볼까요? 농촌사회 전통문화인 얼음썰매는 거의 자취를 감춘 상태지만 전국 최고의 친환경 마을을 추구하는 상옥 슬로우시티에서는 그 이야기가 다른데요. 이천팔 년부터 운영된 얼음썰매장은 매년 이만 명 이상이 다녀갈 만큼 겨울철 놀이명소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기 와서 보니까 정말 얼음판 위에서 사람들 뭐 썰매를 타고 있어요.
예.
이곳이 어떤 곳이에요?
예, 예. 이곳은 우리 옛날에 어르신들이 타던 전통 설, 그 얼음썰매 발로 타는 스케이팅이 아니고 나무로 해가지고 옛날에 우리가 어렸을 때에 타던 그런 것, 얼음 썰매를 가지고 체험하는 곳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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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니까 여기가 갖춰진 곳은 아닌데요.
예.
옛날에 이게 뭘 쓰던 곳을 지금 올려서.
아, 여기 우리가 지금 여기에 지금 논의입니다.
아,
그 우리 봄에는 여기 저 뭐고 벼를 심어가지고 가을에 이제 수확해가지고 한 뒤에 저희들이 이제 흙갈이를 해가지고 물을 받아서 이렇게 지금 뭐 얼음 전통 썰매장으로 만들었습니다.
벌써부터 얼음썰매의 매력에 푹 빠진 아이들이 추운 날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스피드를 즐기고 있는데요. 아이들만큼이나 신난 어른들도 추억을 떠올리며 얼음 위를 달려봅니다.
아니, 아이고야. 아니, 제가 너무 잘 타셔가지고요.
네. 네.
어머나, 저기서부터 따라하는데 제가 이 속도를 따라오지를 못하겠어요. 어, 굉장히 잘 타시네요.
네, 저는 이제 시골에서 자라가지고요.
네.
예, 어릴 때 스케이트, 스게토, 사투리로.
아, 네.
예, 그걸 많이 탔습니다. 예, 그래서,
아, 야, 이 지금은 이렇게 탈 수 있는 곳이 잘 없잖아요.
네, 없죠.
네.
예, 진짜 이제, <clears throat> 여기 상옥 슬로우 시티 아닙니까? 이제 이런 이제 작년에도 그 애들 오늘 또 왔는데, 예, 옛날 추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네. 네네.
여기서 잠깐! 죽장 상옥 전통 얼음썰매장은 휴무일 없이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되고 있는데요. 별도의 입장료 없이 썰매 대여료만 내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간식거리는 물론 간단한 음식을 해먹을 수 있는 취사시설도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아이들과 색다른 추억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썰매 다 타시고 이제 몸 좀 녹이시려고 들어오셨나 봐요.
네, 예, 너무 추워가지고.
네.
네네.
아니, 어떠세요? 이곳이 좀 다른 점보다 많이 괜찮으신 것 같으세요?
네네, 오늘 처음 왔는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어떤 점이 좀 좋으세요?
애들도 좋아하고 아빠도 같이, 같이 이제 엄마 아빠 다 같이 즐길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어린 시절 동네에서 썰매 타던 기억을 떠올리며 한번 타봤는데요.
재밌어요!
뭐니뭐니 해도 아빠가 끌어주는 썰매야말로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놀이기구입니다.
와서 이렇게 직접 체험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옛날 생각도 좀 많이 나고요.
네네네.
우리 애가 우리가 어렸을 때 어떤 놀이를 하면서 놀았는지 알 수 있게 돼서 좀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보니까 아이 때문에 오셨지만 우리 아버님도 즐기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네.
맨날 눈썰매장 가잖아요.
네네네.
뭐 눈썰매장 나름대로 뭐 이렇게 어, 즐길 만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이거 얼음 빙판이다 보니까 더 잘 미끄러지는 것도 있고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음.
<laughs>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달리다 보면 어느새 추위는 저 멀리 달아나 있는데요. 겨울방학을 맞아 뭘 하면 좋을지 고민 중이신가요? 망설이지 말고 이번 주말에는 죽장 얼음 썰매장으로 놀러 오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겨울철에는요, 야외 활동을 하지 않아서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데요. 하지만 이렇게 적절한 야외 활동을 할 경우에는 체내에 비타민 D 흡수를 도와서 뼈를 더 튼튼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춥다고요, 집에만 있지 마시고요. 이렇게 따뜻한 옷차림 하고 나오셔서 야외 활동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한겨울 추위가 이어지면서 수도계량기 동파 사고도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미리 헌옷이나 담요 등을 이용해 보온 조치를 하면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데요. 포항시는 수도계량기 동파로 인한 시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고 신속한 민원 처리를 위해 기동반을 편성해 이월 말까지 운영합니다. 사고 발생 시 국번 없이 일, 이, 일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클릭포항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